비만 치료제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위고비나 마운자로처럼 배고픔을 억누르는 방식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지방을 태우도록 돕는 약이 개발 중입니다. 이탈리아 레살리스 테라퓨틱스가 개발 중인 주사제 알이에스 십은 지방 대사 경로를 조절하고 세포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처럼 연소하도록 만듭니다. 단순히 덜 먹게 하는 게 아니라 잘 태우게 만드는 원리죠. 지난 구월 유럽 당뇨병학회에서 발표된 동물 실험 결과에 따르면 비만 생쥐는 같은 양을 먹어도 체중이 줄었고 투여를 중단한 뒤에도 요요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네덜란드에서 임상 일상이 진행 중이며 결과는 내년 상반기 발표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효과 검증은 임상 이상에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이번 연구는 비만을 단순한 식욕 억제가 아닌 대사 시스템 자체를 바꾸는 방식으로 접근한 첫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